구미시 종합자원봉사센터에서 부정수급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국장이 지침을 어기고 시간외 수당과 대체 휴무를 챙겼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당사자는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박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직책수당을 지급하는 임직원에 대하여는 시간외 근무수당을 지급하지 아니함. 구미시 새마을회의 지침에 적힌 내용입니다. 구미시 종합자원봉사센터의 경우 구미시 새마을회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어 해당 지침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센터의 국장 A씨가 직책수당을 받고 있음에도 시간외 수당을 부정수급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에이치씨엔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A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일 년에 걸쳐 팔십구만여 원의 시간외 근무수당을 받았습니다. 대체 휴무와 관련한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현행법상 기밀을 취급하거나 관리감독 업무를 맡은 경우 대체 휴무 등의 휴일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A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대체 휴무를 사용했습니다. 국장이라는 직책과 업무가 관리감독자에 해당하는지가 쟁점인데 이런 의혹에 대해 A씨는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직함이 있긴 하지만 담당 업무가 일반 근로자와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상위법에 따라 시간외 수당을 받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고 대체 휴무도 주말 근무로 인한 근로자의 휴게권 보장을 위해 사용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럼 저는 일반 근로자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체 휴무는 근로자의 휴게권 보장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사용할 수 있다라고 답변을 받았고요.
네네.
네, 오히려 시간외 수당도 적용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저는 네, 부정 그 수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
이 같은 논란에 대해 구미시는 A씨가 관리감독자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HCN 뉴스 박상현입니다.